권투 시합!
<laughs> 아빠 많이 모았네요.
자, 응, <laughs> 자, 가자.
<laughs> 아빠 가요. <laughs> 우와.
음, 오, 다 왔다.
<laughs> 어? 어? 아빠, 이건 어디다 버려요?
어, 그건 플라스틱이니까 플라스틱 담는 곳에 버려야겠지?
아, 그럼 여기네요.
그렇지.
<laughs> 자, 어?
<laughs>
아, 이게 여기 있었네.
뭔데 그려?
미니카요. 하나가 없어져서 한참 찾았는데 어떻게 여기 있지?
아무데나 던져놨겠지. 응? 상자가 낯이 많이 익는데? 아니, 이게 여태 있었어?
권투 글러브잖아요.
응.
완전 오래된 것 같은데 누구 거예요?
<laughs> 아빠 거요.
이렇게 작은데 아빠 거라고요?
응? 안 믿겨져?
네.
아, 아빠가 연우만 할 때 형이 사준 건데 이것 때문에 추억도 참 많았지.
우와, 아빠가 저만한 때라면 진짜 오래된 거네요. <laughs>
그렇지. 그때 얘기해줄까?
네.
그 당시에 무하마드 알리라는 유명한 권투 선수가 있었지. 한 방이야!
그렇지. 그려.
좀 더 날려봐, 이렇게.
아유, 연속 꼭 봐야 오는데. 아,
남자들은 참 이상해. 누가 아니라 저런 게 뭐가 재밌다고.
우와, 진짜 멋있다.
언니, 아이 뭐 하시는 거예요?
아유.
쌈박질 하면 말려야지. 옆에서 부추기면 되남.
아이, 잘하셨슈. 언니 한 대 더 때려줘요. 아, 아.
그려, 좋았어.
한 대 더!
뭐요?
아, 아,
아, 아, 아버지 말고요.
그래요? 이건 싸우는 게 아니고 권투를 하는 거예요.
어, 어, 그래, 그래, 그래. 한 방 날려. 와,
아, 아버지, 아버지가 이겼어요.
에?
야.
이겼어? 와, 역시 알리요. 엄니 때문에 이기는 장면 못 봤잖아요.
이놈이 어디서 투정이여? 얼른 밥 먹고 학교 갈 준비 아니여?
아이, 지가 몇 살인데 학교를 가요. 그리고 지금은 저녁이에요. 인자 좀 있으면 잘 시간이란 말이에요. 참.
시방 학교 안 갈라고 꾀부르는겨? 어머마 부지갱이 어디냐? 버릇을 단단히 고쳐야지 안 되겠구먼.
왜 또 그래요? 잘 보세요. 아들이에요, 아들.
알리는 참말로 대단이여. 어떻게 그렇게 권투를 잘한디야. 씩씩. <laughs>
그러게 말이여. 나비처럼 날아서 벌처럼 쏜다. 말도 기가 막히게 잘하잖여.
참말로 알리는 나비처럼 날아서 벌처럼 쏘다라니까. 아, 나도 이 다음에 권투 선수나 돼볼까?
뭔 소리여. 권투는 뭐 아무나 오나.
내가 왜 아무나요. 이름에도 나가 우리 반에서 주먹이 제일 센데 말이야. 덕배가 문제지만.
그려. 그러면 한번 도전해 보든가.
그려볼까? 그럼 성이 도와줘야 하는데.
<laughs> 내가 뭘 도와줘.
아이, 그거 있잖여. 따라다니면서 연습도 시켜주고 그러는 거.
코치 말하는겨?
아이, 그래, 코치.
<laughs> 내가 코치하면 너는 반나절도 못 돼서 나가 떨어질걸. 엄청 힘들게 시킬 테니까.
어, 내기 할치야?
<laughs> 좋아, 여봐. 내가 시키는 대로 군소리 없이 일주일을 견디면 권투장갑 사줄 테니까.
참말이지?
그려.
아무리 힘들어도 열심히 연습해서 꼭 덕배를 이기고야 말겨.
야, 이소룡, 일어나.
음.
퍼뜩 안 일어나. 첫날부터 포기하는겨.
아유, 포기하기는 뭐 포기여. 놈들이 들으면 배추라도 새는 줄 알겠네.
그랑 그렇지. 네가 뭔 권투 선수가 되겠다고.
어? 아, 맞아, 훈련하기로 했지. 씩씩.
모든 운동의 기본은 체력이여. 체력이 갖춰지지 않으면 아무것도 못해요.
아, 지도 알고 있구먼, 코치님.
음.
아, 언제 거든요?
얼마나 했다고 그려. 이천 개는 더 해야요.
아, 아, 뭐야, 이천 개나?
왜 하기 싫어?
아, 아니요, 그건 아닌데. 권투 선수가 되려면 권투를 잘해야 하는 거 아니요? 아, 만날 첫날 체력 운동만 해도 되는겨.
걱정 말고 너는 내가 시키는 거나 잘여. 다 단계가 있는겨.
아유, 그렇게 말하는 게 진짜 코치 같네. <laughs>
어이구, 웬일들이랴. 일요일인데 일찍 일어나 운동까지 다 하고. 어여 들어와. 아침밥들 먹자.
야,
야.
얘구나. 깨끗하게 썩자.
아, 아, 덕배야.
어딜 가려고?
아유, 가긴 내가 어딜 가. 청소 끝나가니까 선생님께 검사 맡으려고 했지.
청소 이제 시작이거든. 어?
아, 아, 그러냐. 아, 실은 내가 볼 일이 있어서 먼저 가야겠어. 비키는 게 좋을걸. 비켜. 아, 아이,
<laughs> 그렇게 못하지. 오늘은 무슨 일이 있어도 청소하고 가라. 어? 뺀질거리지 말고.
아, 아유, 알았어. 하면 될 거 아니야. 참말. 아유, 자, 덕배 이 자식 가만 안 둘겨. 어, 어.
소룡아, 좀 나와봐. <laughs>
으아, 이게 어디서 당겨?
너 권투 연습 시켜주려고 아는 선배한테서 빌려왔어.
아, 역시 성은 코치 자격이 있어. 고마워. <laughs>
<laughs> 자, 본격적으로 권투 훈련을 해볼까?
에? 네? <laughs>
권투 시합하는 거 텔레비전에서 봤지? 켜봐. 자세가 틀렸어.
어, 아, 그럼 어떻게 해요?
이렇게 왼발을 앞으로 빼고 왼손은 얼굴을 가리듯이 해야지.
이렇게?
그렇지. 그래야 상대방이 얼굴을 때리는 걸 막을 수 있으니까. 인자 오른손을 힘있게 뻗는 게 봐. 아까보다 훨 낫지.
아이, 성은 이런 걸 다 어떻게 알았냐?
<laughs> 친한 선배가 권투 선수여.
참말이야? 그 선배 나 좀 소개시켜주면 안 돼? <laughs>
연습이나 잘여. 그럼 나중에 소개시켜줄게.
알았어. <laughs> 어, 이게 뭐야?
<laughs> 열어봐.
으아, 권투 장갑 아니야. 아직 일주일 되려면 멀었는데 벌써 사주는겨.
열심히 하는 걸 보니까 일주일은 거뜬히 넘기겠구먼. 그래서 미리 사주는겨. 어여 껴봐.
으아, 으아,
너 열심히 해야 한다. 그동안 용돈 모아놓은 거 다 들어갔으니까.
고마워서 정말 열심히 할게.
그게 진짜로 네 거야?
내 것이 아니면 누구 거겠어.
어디서 난겨?
우리 성이 알리처럼 멋진 선수가 되라고 사준 거예요.
<laughs> 뭐? 알리라고? 내가 지금까지 들었던 얘기 중에서 가장 웃긴 얘긴걸.
어, 뭐야?
어?
너 지금 나 비웃는겨?
아, 비웃는 거 맞아.
네가 나를 비웃었단 말이지. 좋아, 너 오늘 나랑 정식으로 한번 붙어.
뭐? 나랑?
소룡아, 그만이야. 너 그러다 다친다.
아니요, 내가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보여줄 테니까 너희들은 구경만요.
미안하지만 난 너 같은 땅꼬마랑은 상대 안 해. 괜히 이기고도 찜찜하단 말이야.
오늘은 너한테 절대 질 일 없으니까 안심이여. 대신 내가 진다면 오늘부터 내가 네 부하여.
야, 어쩌라고 그래. 정말 덕배 부하라도 되려고 그러는겨?
그런 일 절대 없다니까 그려.
그렇게까지 망신당하는 게 소원이란 말이지. 좋아, 어디서 할까?
우리 교실 어쩌?
해, 그러지. 나도 집에 가서 권투장갑 가져올 테니 먼저 가 있어.
너 도망가려는 거 아니지?
너나 괜히 봐달라는 둥 그런 말이나 하지 마라.
날 뭘로 보고.
헤, 이따 보자.
얘들아 가자.
<laughs>
자, 시작!
소룡아!
이쯤 했으면 그만 항복하시지. 나도 더 이상 때리려니 마음이 아파서 말이야.
그래, 소룡아, 그만요. 정말 큰일 나겠다.
뭔 소리야? 아직 끝난 거 아니구먼. 덕배 너 이 정도 갖고 벌써 이긴 줄 알아.
너 지금 뭐하냐? 와!
예?
아! 아! 아!
<laughs>
음,
덕배야, 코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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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피!
봤지? 난 시시하게 아니여. 그게 한 방으로 다 끝내버리지.
소룡이 너 주먹 진짜 세구나.
<laughs>
권투는 언제 또 배운겨?
코치님 덕분에 내가 덕배를 한 방에 보내버렸지 뭐여. <laughs> 아이 그럼 참말이고 말고.
참말이야?
그것이 말이 돼? 덕배 오빠가 얼마나 큰디?
맞구먼. 얘들이 왜 내 말을 못 믿는지. 아, 성 좀 일어나봐.
어?
덕배가 이러고 있었는데 내가 몸을 이렇게 휘 하고 빼면서 나비처럼 날아서 벌처럼 주먹을.
아유, 이게 뭔 일이요? 어?
왜? 아니,
소룡이 오빠가 권투하다가 금실이 다리를 자빠졌슈.
뭐요?
아이고 잘못했슈.
어.
이리 안 오냐? 좋은 말 할 때 그러면 장갑 당장 갖다 버리지 못냐?
싫어요. 이건 절대 못 버려요.
뭐요?
아이,
너 거기 안 서냐?
아이 잘못했슈.
아니, 여태 여기서 이러고들 있었어요?
어,
어, 엄마, 아빠 어릴 적 얘기 듣고 있었어요.
얘기는 집에서 하면 되지.
<laughs>
빨리 들어와요. 국수 다 불어요.
에, 알았어요.
그건 안 버릴 거예요?
이걸 어떻게 버려? 얼마나 추억이 많은 물건인데. <laughs>
<laughs>
태권도.
태권도장 다녀왔습니다.
어, 그래.
어서 와라. 수고했다.
엄마, 아빠, 이번에 우리 도장에서 태권도 대회에 참여한대요. 그런데 제가 격파 시범 단원으로 뽑혔어요.
어우, 어머나, 그게 정말이니?
어, 아니, 뭐라고? 이야, 우리 연우 태권도 실력이 정말 좋은가 보네. <laughs>
<laughs> 어, 그런데 격파 연습을 미리 해야 대회에 나가서 실수를 안 한다고 하네요. <laughs>
어, 네가 격파를 한다고?
네가 격파를 한다고?
<laughs> 자, 그럼 격파 시범을 보이겠습니다.
우리 연우 화이팅!
오빠 파이팅! 잘해라! 예. 자!
어.
자!
어.
어, 어, 한 장밖에 안 깨졌잖아.
여보, 당신도 옛날에 태권도 했다면서요. 당신이 격파 시범을 한번 보여줘 보세요. <laughs>
그렇게 해볼까? 음, 자, 자, 음, 야!
우와!
어? 대단해요, 여보.
아, 연우야, 어떠냐? 음.
<laughs> 아빠 멋져요. 아빠한테 배운 대로 다시 격파해볼게요. <laughs> 아, 자, 아,
어?
아,
연우야.
어이, 연우야, 괜찮은 거야? 많이 다쳤어?
네.
연우야, 태권도는 천천히 수련을 쌓아야 하는 거야. 단기간에 실력이 느는 게 아니야.
어, 오빠 괜찮아?
아빠도 태권도를 처음 배울 때 너처럼 마음이 조급했었지. 음.
야! 에? 야! 짜자자!
소룡아, 이제 더 이상 가르칠 게 없다.
아, 아, <laughs> 아유, 사모님 그래요. 제가 그 정도예요. <laughs>
그래, 아주 형편없어.
예! 아,
넌 내가 가르친 제자 중 제일 소질이 없어.
아, 그, 그게 사실인감요.
이제 그만 가보거라.
아이, 사모님, 한 번만 다시 생각해 주세요.
안 나갈 거야?
아, 아, 아,
잘 가거라.
할아버지, 너무하세요.
뭘 너무해?
그래도 정들었다 이거요.
아니, 그렇게 소질 없는 건 진작에 말해 주셨어야죠.
아, 강덕배, 너 너무한다.
진짜 제 소질 없어요?
그건 두고 보면 알겠지. 음.
엄마, 언니 나와보셔요.
아유, 왜?
저 태권도 회비 안 주셔도 돼요.
아니, 왜?
스승님이 그만 오래요. 지가 소질이 없대요.
뭐? 아이, 그거 지금 말이라고 하는겨?
아이, 지는 엄니가 좋아하실 줄 알았는데요.
아휴, 그려, 좋다, 좋아. 네가 뭔들 끝까지 먹었냐? 문 닫아, 보기 싫어. 아휴, 그럼 그렇지.
어, 아, 어, 어.
어,
아, 엄니, 왜 그러세요?
꾸준한 것 하나 없는 사람은 밥 먹을 자격도 없는겨.
어, 여보.
아유, 누굴 닮았는지 뭐 하나 끝과정 해내는 게 없슈.
아, 엄니, 집 앞 다시 주셔요.
<laughs> 아이고, 한 것도 없으면서 배는 고픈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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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밥.
옛다 실컷 먹어라.
아버지도 어릴 때 소심했었지.
아버지도 놈들한테 못났단 소리 들었어요?
난 말이다. 내가 진정 하고 싶은 것이 뭔지도 몰랐어. 그러니 오기를 갖고 덤벼서 끝까지 밀고 나간 적도 없지.
어, 어,
네 엄마 말이 그런 거 하나도 없다. 그러니 너희들은 그러지 마라.
저 아버지, 저 태권도 배우고 있어요.
음, 뭐라고?
아, 아, 몇 달째 태, 태권도를 배우고 있는데, 아, 그게 저...
에이, 내가 주먹 때문에 이 모양 이 꼴이 됐는데 네가 뭘 배우고 댕긴다고?
어, 어,
음.
그게 제일 하고 싶은 거예요.
어, 응?
금방 아버지가 말씀하셨잖아요. 오기를 갖고 하라고.
어, 만 뭐가 어쩌고 어째?
어, 으아!
이 녀석이 근데...
아, 나요!
응?
식사 준비 다 됐슈. 다들 밥 먹어요.
아니, 태권도를 혀?
이거야 원 눈치 보여서 살겠어. 그나저나 며칠 도장에 안 나갔더니 몸이 근질근질한걸. 아, 좋아, 결심이었어. 어차피 난 미운 놈이니까 태권도 선수가 되고 말 거야.
그래, 소룡이 너 다시 배우겠다고? 음.
야!
넌 태권도에 소질이 없다니까. 음.
상관없이요. 이러나 저러나 사나이 한 번 죽지 두 번 죽겠슈. 사부님, 받아주셔요.
음. 음. 제법이구나. 음.
아, 아,
해볼유.
예. 자, 음.
아, 아.
수업료는 면제해 주셔요.
뭐라고? 이런 뻔뻔한 녀석이. 안 돼.
아, 나중에 돈 많이 벌어서 갚아드릴게요.
음, 안 된다니까.
아이, 그만 좀 하세요, 할아버지. 저번에는 소룡이가 다시 오면 공짜로 가르친다고 하셨잖아요.
어, 응? 글쎄, 나는 모른다.
어, 어, 할아버지, 아니 사부님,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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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이, 정말로 감사하구먼요.
<laughs>
알았다. 아, 숨 막혀. 이거 좀 풀어라. 아이, 이 녀석이. 어? 아이,
뭐? 소룡아, 네가 태권도를 다시 한다고?
어.
아휴, 참. 너 왜 그러냐? 아버지 하시면 넌 혼나.
혼나면 혼나는 거지 뭘. 아, 난 공부보단 태권도가 좋다니까. 공부는 성이 열심히여서 말이야. 아버지 기쁘게 해드려. <laughs> 은지도 힘센 사람을 좋아한다고. <laughs>
소룡이 너 정말 아버지한테 들켜도 괜찮아?
물론이지. 걱정 말어.
음...
응.
<laughs> 아빠, 전 그 관장님이 왜 그러셨는지 알 것 같아요.
응? 응.
어?
<laughs>
그래, 태권도는 인내와 겸손을 먼저 배워야 하는 거야.
네, 아빠. <laughs> 저도 약한 사람을 돌보고 겸손할게요.
음? <laughs> 그래야 격파 연습 다시 해야지.
<laughs>
음, 연우야, 격파를 할 때는 내려치는 속도가 빨라야 하고, 네.
어?
또 주먹이 아래로 내려올 때 직선으로 내려와야 돼. 이렇게 말이야.
아, 그렇구나.
자.
알았어요. 준비. 음, 자,
어?
예, 아,
어, 어, 우와!
성공이다!
이야!
야,
우리 아들 최고야.
야, 엄마, 아빠, 저 이제 잘했어요.
이야, 잘하는데? 야!
잘했어, 정말.